이걸 보니 그 노래가 생각나는구려. 거북아, 거북아, 고개를 내밀어라. 내밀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. 그 거북이면 구워 먹기라도 하지. 이건 영 쓸모가 없겠구려. 그 진짜 거북이를 줬으면 좋았을 터인데. 아, 이걸 팔아 구일미를 마련하면 되겠어. 마련하지 못해도 괜찮소. 백성들은 안 주고 안 받는 걸 좋아한다더이다. 이제 궁에서도 그렇게 합시다. 네, 오늘도 서고에 갈 생각이오. 단일이니 내 마음의 벗 서책을 읽어야 되지 않겠소. 어김없이 신시에 서고에서 서책을 읽을 생각이오. 해서 방해할 생각들 하지 마시오. <clears throat> 신시에 서고에서 서책을. <clears throat>